어머, 미쳤나 봐.
이런 거 꺼내는 거 한 번도 못 보셨죠? 시죠?
네. <laughs>
이 32파이짜리거든요? 다 이거로 사용이 돼요.
집에도 이거 있나?
굵어 보였어요?
집에보다 작은 것 같아갖고.
아, 아니에요. 이게 지금 퍼져 있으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고, 예, 이거는 모듈 사이즈예요.
아, 그런 거예요? 아,
예, 싱크대 밑에 그 부속들이 있거든요.
네. 예, 예,
원홀이라든가 아니면은 하수구 마개라든가 이런 부속들이 있어요.
예.
그거에 맞추려면 딱 정해져 있는 사이즈로다가 밖에 안 돼요.
아, 아, 그런 거예요?
예.
알겠습니다.
그리고 문제가 이쪽으로 한번 들어와 볼래요?
하여튼간 좀 안 막히게 기름 들어있으니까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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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밑에쯤 한번 봐주세요. 요 밑에 보면 얘가 너무 위쪽이에요.
네, 아, 예.
그러면은 배관 설치를 하더라도 배관에 물이 찰 수밖에 없어요.
네. 아, 그럼 어떡하지?
요거로 설명드릴게요.
아이고, 죄송해요. 예, 예.
배관이 최고 바닥으로 갈 수 있는 게 요거예요.
네네.
그러면 시작점은 쟤보다 무조건 높아야 돼요.
예, 예, 예.
이렇게. 그러면 방법은 지금 <clears throat> 집기들 있잖아요.
네. 네.
바닥으로 이런 식으로는 안 돼요. 배관이.
아, 네, 예.
그럼 물이 안 빠져요.
네, 네.
이런 식으로 해서 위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.
네. 아, 네. 네. 저 집기요?
배관을 하면 본드로 다 본드 처리가 되거든요.
네. 예, 예.
이 안쪽으로 가게 되면 얘를 나중에 옮기고 싶어도 못 옮기거든요.
네.
그래서 뒤쪽으로 가야 되긴 하는데 공간이 또 안 나오는 것 같는데?
그러겠네요. 지금 다 실행하고.
그러면은 실리콘 작업도 다시 해야 되겠네.
아,
그렇게 해서 뒤쪽으로다가 잡아주고 뒤쪽에서 이 주름관을 뒤쪽으로 이렇게 꽂아주면, 네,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
네네. 네. 예, 예, 예. 네. 네. 하여튼간 좀 안 막히게. 계속 문제가 생겨. 어르신들이 이게, 아니, 그리고 돼지 제육볶음을 하게 되면 기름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찌꺼기가 조금 쌓일 수가 있는 것 같아요.
네. 무조건. 그래서 구배가 이렇게 잡혀 있으면, 배관에 이런 기울기가 잡혀 있으면 배관에 남는 게 없으면 기름이 안 껴요.
네. 네. 예, 예. 그러니까 밖에서 막 추워하고 10년 동안 쌓였나 봐요.
네.
완전 그냥 20리터 이상 뽑아냈거든요, 찌꺼기를.
복사님, 오늘부터 우리 1인입니다. 우리 저기 연 맺는 겁니다.
네.
됐어. 아, 이쪽이 또 문제가 되네? 얘가 또 움직여야 되네? 요 정도만 움직여주면 되는데, 이거 밀어봐, 이렇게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너무 잘린데? 그냥 망치하고 도라이버 좀 갖고 올래? 복지사님 일 많이 바쁘시죠?
네.
처음부터 사회복지사 하셨어요?
아니요.
아니에요?
네, 늦게 시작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저 대학을 처음에 사회복지과 갔었는데, 그래서 다니다가
아, 그러셨어요? <laughs> 네,
너무 힘들 것 같은 거예요.
맞아요.
그래서 그만뒀어요. 그만두고 학교 옮겨서 건축과로 갔어요.
잘하셨네요.
오늘 이게 제일 난제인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
가스 배관이. 오, 됐어요.
오, 네.
충분하죠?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.
어.
네. 아, 여긴 없어요? 아.
기다려.
움직이지 마. 너 밀어. 쳐. 같아. 여기 거를 갈아주고. 복지사님, 이쪽 거 잠깐만 좀 봐주세요.
네.
아마 저기 어머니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.
네. 네.
지금 요거 주름관을 저희가 요런 식으로 꽂을 거예요. 요런 식으로.
예, 예.
그러면 요 주름관에 물이 차 있을 거예요.
네. 예, 예.
그 차 있는 물로 인해서 하수구 냄새 싱크대로 올라오는 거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, 단점은 물이 차 있으면 기름이 낄 수 있어요.
네. 어,
그래서 주름관 쪽은 한 번씩 청소해 주셔야 돼요.
어떻게 청소해요?
주름관이요?
네.
요거 풀으면 풀려요.
그거, 안, 저기, 안 쌓이게 안 될까요?
요거는 어머니들이 하실 수 있을 거예요.
예.
이거는 이렇게 풀리면 분리가 되거든요.
네. 예.
예, 그래서 요 주름관을 한 번씩 청소를 해 주셔야 된다고요.
그거, 이거 지금 물 샌다고 그러는데 그것도 갈아주시면 안 돼요?
예. 어디요?
이거 물 샌다고 테이프 감아놨더라고요.
아, 이거는 바꿔 드릴 거예요.
네.
요거는 본드 해가지고 다시 바꿔 드릴 거예요.
네. 네.
근데 어쨌든 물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요.
예, 예.
이게 지금 높이가 안 맞아요.
네, 예.
지금 구배 잡아서 온 건데 이거를 내리면 물이 못 나가거든요.
네. 예, 예.
그러니까 천상 주름관을 올려서 꽂아야 돼요.
음,
원래 저기 집에 보면 배관이 여기 있잖아요, 바닥에.
예.
그래서 이렇게 내려서 꽂잖아요.
예, 예.
근데 그거 할 때도 냄새가 올라올까봐 요런 S트랩 형태를 꽂아놔요.
아, 예, 예. 스트레. 예.
근데 얘는 이 주름관 자체에 물이 차기 때문에 그게 S트랩 역할을 해줄 거예요.
네네.
예, 그래서 요렇게 빼서 배관 청소 한 번씩 해주시면 되세요. 근데 지금 보니까 되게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아요, 어머니들이.
이거 수리한 지 얼마 안 됐어요.
아, 그래요?
3년도 안 됐을 거예요.
3년이 아니라 주름관 보니까 기름때가 없어요. 다 쓰시고 물을 여러 번 내리시나 봐요.
그거 계속 제가 그 뻥 뚫어 좀 하라고 자주 맡기니까.
그 뻥 뚫어놓은 기름 녹이는 그 성분은 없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.
아,
<laughs> 바닥 청소한 건 일로 나가고 하수구물은 일로 나가고 했거든요.
네. 예, 예.
꽂은 것 같지?
음.
꽂았어. 작은 거네. 이 작은 건데도 불구하고 얘네가 들어가 있으면 하수관을 그만큼 막고 있는 거라 물이 잘 안 흐르죠. 잡아봐.
좀 세다 그거.
잠깐만요. 그거 사진 찍을게요.
이렇게.
미쳤나봐. 아니, 이런 게 어떻게 그냥 되지?
아, 이게 주름관을 꽂아놓은 상태에서 시간이 오래되면 얘가 딱딱해져요.
예. 아,
그죠? 딱딱해진 상태에서 뺀다고 뺄 때 얘가 부러져요. 끊어지는 게 아니고 부러지는 거예요.
밑에 박혀있던 게 이제 부러진 거네요, 그러면.
그쵸, 그쵸. 이렇게 속에 박혀있던 게 잡아 뺀다고 확 잡아 당기면 그냥 뚝 끊어져요. 한 번 더 보자. 아까 뭐가 하나 더 보였었던 것 같은데.
음.
이것도 주름관 같지 않냐? 뭐야 이거?
잘 모르겠어.
그지? 되게 오래된 주름관처럼 보여. 보이긴 했는데 잡아봐. 뭐 나온 걸린 것 같다?
그거
배수구 트랩.
어머, 어머, 미쳤나봐.
이런 거 꺼내는 거 한 번도 못 보셨죠?
<laughs> 아니, 그게.
그렇다는 거는 여기에 카메라 가지고 있는 제대로 된 하수구 업체들이 안 왔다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배수구를 확인을 갖고 있어도 제대로 확인하는 업체들이 없었다는 얘기고.
위에는 막힌다 소리가 없어갖고 밑에 그것만 뚫었거든요. 밑에서 넘쳐서.
피트랩일까 아닐까?
물 좀 흘려볼까?
그래자.
육성으로 보면 P-trap 같기는 한데 맞는 것 같은데? 꺾였잖아. 여기 뚜껑, 여기 꺾인 거고, 요만큼.
이거 엄청
여기서부터는 이제 확인하려면 뭐를 해야 되냐면요, 밑에 층 가서 천장 뜯어야지 확인돼요.
밑에 가서요?
예. 요거까지밖에 확인이 안 돼요. 여기 보시면 카메라 한번 보세요. 여기 꼭 우물에 물 떨어지듯이 우물처럼 물 차 있죠.
네. 네.
이게 뭐냐면 이런 식의 트랩이 돼 있는 거예요.
네.
이런 식의 트랩이 돼서 요만큼 물이 차는 거예요.
음.
요게 배관에 있는 냄새를 막아주고 벌레들 같은 거 들어오는 걸 막아줘요.
네.
그래서 요거를 P자 형태로 생긴 트랩이라서 P트랩이라고 불러요.
네. 네.
여기에는 항상 이렇게 물이 차 있어요. 이게 물이 안 내려가서 있는 게 아니고 벌레나 냄새 막아주려고.
음. 네. 음.
이거를 작업을 하려면 밑에 층 천장을 뜯어야지 작업이 가능하고요.
네.
그래서 지금 여기 상태로 봐서는 깨끗할 것 같아요.
아, 이건 뭐예요? 동그란 거.
그거는 P트랩 밑에 보면은 배관이 원래 이렇게 물이 내려가서 이렇게 가는데, P트랩이라는 거는 물이 이쪽에서 내려와서 요거를 거쳐서 일로에서 나가요.
네. 네, 네. 네. 아,
밑에서 점검할 수 있는 점검구라는 걸 만들어 놓거든요.
예, 예.
그 점검구 뚜껑이에요.
아,
뚜껑을 안쪽에서 본 거고, 요 보시면 배관이 동그랗지가 않고 동그란 데다가 여기 격판 같은 게 보이죠.
네. 예, 예.
예. 물이 이렇게 내려가면 격판 같은 게 중간에 딱 있어서 그 격판이 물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.
예. 음,
그래서 나가는 쪽하고 들어오는 쪽에 격판으로 날벌레들이 못 날라 들어올 수 있게끔 그렇게 물이 차게끔 만들어 놓은 거. 일단은 이쪽 거는 다 뺐고요.
네. 여기 지금 배관 상태는 깨끗한 거죠?
물 내려가는 거는 예, 지장. 모기가 계속 울어요?
<laughs> 지금은 좀 괜찮아요.
괜찮아요?
네.
그래서 오늘부터 일입니다. 됐어. 실리콘.
뺄 때는 어떻게 빼요? 그냥 잡아 빼면 돼요.
네? 빼면 돼요.
이쪽으로 빼세요.
끝났어요.
네.